힘들고 어려운 길이 언제나 옳은 길이다. 힘들고 어려운 길이 언제나 옳은 길이다. 아, 기분 나쁘더라도 크게 따라서 하세요. 힘들고 어려운 길이 언제나 옳은 길이다. 쉽고 가벼운 길은 성공이 없습니다. 축복이 없습니다. 행복이 없습니다. 축복과 성공과 행복은 어렵고 힘든 길을 거쳐온 사람만이 누리는 거예요. 이 코로나 시국에 늘 예배 참석하신 여러분들은 그렇지 못한 분들에 비하면 믿음도 좋고 진짜 알곡 성도들이어서 오늘은 조금 아, 여러분들이 힘들게 집중해서 성령님을 의지해서 말씀을 들어야만 이해할 수 있는 좀 수준 높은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뭐 다른 사람들 모였을 적에는 듣기 쉽고 편한 그런 설교들을 많이 했지만 오늘은 좀 여러분들은 이 년을 지내오면서 예배 빠지지 않고 예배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여기까지 오신 그루터기들이시기 때문에 오늘은 이 말씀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여러분들에게 선포하라고 하는 성령님의 메시지를 받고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다시 한번. 힘들고 어려운 길이 언제나 옳은 길, 바른 길이다. 가끔 외출 중에 한 끼 식사를 해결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기왕에 같은 돈을 주고 먹는 것이라면 아주 깨끗하고 맛있는 집에서 먹고 싶습니다. 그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음식점에 차들이 아니라 사람들이 아주 북적대는 그런 집을 선택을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렇게 하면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밥값을 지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크고 사람이 많이 몰리는 곳에 줄을 서면 손해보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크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갑니다. 물건을 살 때도 큰 규모의 대형 할인점으로 갑니다. 그래서 요즘은 동네 작은 슈퍼들은 갈수록 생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학교도 크고 사람이 많이 몰려드는 학교로 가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대학이 서울대학교입니다. 이 학교가 얼마나 큰지 자동차를 타고도 한참을 돌아야 다 돌아볼 수 있습니다. 저 학교는요, 저 안속으로 버스도 다녀요.
세상은 클수록 유리합니다. 경제학에서도 규모의 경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회사가 크면 클수록 경쟁에서 유리하다라는 것입니다. 회사가 커지면 비용도 줄일 수가 있고 작은 회사들이 할 수 없는 일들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자꾸 회사를 크게 늘려나가고 다른 회사와 합병을 해서라도 크게 만들어갑니다. 왜냐하면 크고 넓고 많으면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크고 넓고 많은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상식과 경험과 반대되는 작은 문과 좁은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작은 문과 좁은 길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작은 문이지만 그 문을 통과하면 넓은 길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서울대학교에 들어가는 문은 작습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치열한 경쟁을 뚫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좁은 문을 통과하면 넓은 길이 있습니다. 왜 학생들이 그렇게 들어가기 어려운 그 대학에 들어가려고 노력합니까? 그 대학에 들어가면 넓은 길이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출세길도 훨씬 넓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작은 문을 선택하면 그 뒤에는 넓은 길이 보장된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좁은 문 뒤에 또 좁은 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생명의 길과 생명의 문은 좁고 협착해서 찾는 사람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을 통과한 후에 넓은 길, 넓은 문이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좁은 문을 통과한 후에 넓은 길이 나온다고 약속하신 적이 없습니다. 작은 문을 통과한 후에 또 좁은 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들어가기 어렵지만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 취직도 잘 되고, 합격하기 어렵지만 뭐 사법고시나 행정고시 합격하거나 좋은 회사의 입시시험에 합격하고 나면 그 뒤부터는 탄탄대로입니다. 그런데 작은 문을 통과하기도 힘든데 통과해보았자 또 고생길만 남아있는 길을 누가 선택하고 그 길을 가려고 하겠느냐 이거예요. 정신 나간 사람, 바보가 아니고는 아마 그런 문 그런 길을 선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어려운 선택을 하고 그 힘든 길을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이 작으면 뭐 길이 넓든지, 길은 좁아도 문이 넓으면 사람들은 그리로 몰려가겠죠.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하신 그 길은 문도 작고요, 그 작은 문을 통과한 후에도 가야 할 길도 좁습니다.
좁은 문을 통과한 후에 또 좁은 길을 가야 하는 생명의 길을 많은 사람들은 외면합니다. 사람들은 주님이 가라고 하신 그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아주 지극히 작은 숫자만이 그 길을 선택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로 십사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문도 좁고 길도 협착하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찾는 이가 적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 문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돈을 얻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세상 명예와 쾌락을 누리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맞습니까? 믿습니까? 왜 예수를 믿습니까? 예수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문이 작고 그 길이 좁아서 불편하고 힘들고 조롱받기도 하지만 그 길을 성도들은 가야 하는 것입니다. 백혈병이나 고치기 어려운 병이 있습니다. 근데 그 힘든 어려운 병을 주로 어린 아이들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면 그 어린 아이의 그 백혈병 암, 그 힘든 병 치료하는 과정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이 심한지 모릅니다. 그래도 그 아이의 부모는 그 고통을 그 아이가 견디게 합니다. 아이도 이를 악물고 참습니다. 왜냐하면 이를 악물고 참아야 살 수 있고 이를 악물고 참아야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눈앞에 있는 돈과 명예, 즐거움을 원하기 때문에 좁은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큰 문을 선택하고 넓은 길을 선택합니다. 성경은요, 우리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사람들만 작은 문을 선택하고 좁은 길을 갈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 길은 내 힘과 내 지혜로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작은 문과 좁은 길은 내 힘과 내 지혜로 갈 수 없다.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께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선택하고 갈 수 있는 길이 바로 그 길입니다. 감사하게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작은 문을 선택하고 이 좁은 길을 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돈과 명예와 육체의 편안함을 제공하는 넓은 길을 포기하고 좁은 길을 가기로 결단하고 지금까지 이 좁은 길을 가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서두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안 나오고 뭐 이런저런 핑계거리로 교회를 떠난 사람들, 그 사람들과는 여러분들은 확연하게 다른 그루터기 남은 자들, 알곡 신자들. 세상에는요, 조금만 불의를 범해도 쉽고 더 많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이 아주 많습니다. 여러분, 뇌물을 슬쩍슬쩍 챙겨보세요. 얼마나 쉽게 돈을 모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방법을 선택하지 않고 꿋꿋하게 정직하게 성실하게 사는 분들은 좁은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주일날이면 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잠도 자고 싶고요, 티비도 보고 싶고요, 컴퓨터도 하고 싶고요, 뭐 취미생활도 하고 싶고요, 등산도 가고 싶고, 낚시도 가고 싶고요, 축구도 하고 싶고요, 골프도 치러 가고 싶고요, 목욕도 하고 싶고. 그러나 그런 유혹을 다 떨쳐버리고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은 좁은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 안 믿으면 듣지 않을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주일에 성경책 끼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좁은 길을 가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은 여러분이 작은 문을 선택하지 않았거나 좁은 길을 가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고 있는, 여러분이 선택하고 들어선 이 좁은 길을 더 힘을 내서 가시라고 격려하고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좁은 길, 생명의 길에서 벗어나지 말라고, 도망가지 말라고, 이탈하지 말라고 부탁드리기 위해서 이 말씀을 전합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라. 작은 문을 선택하고 좁은 길을 가는 것도 어렵지만 이 좁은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계속 가는 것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넓은 길, 멸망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좁은 길, 생명의 길을 가는 여러분들을 자꾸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넓은 길, 좁은 길에 대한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곧장 가짜들, 거짓 선지자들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니, 넓은 길, 좁은 길 이야기 다음에 왜 가짜들, 거짓 선지자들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앞의 내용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요, 작은 문을 선택하고 좁은 길을 가는 사람들 유혹해서 그 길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거짓 선지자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좁은 길, 생명의 길을 가는 사람들 유혹해서 넓은 길, 멸망의 길로 가게 하는 사람들. 좁은 길을 선택해서 꾸준히 그 길을 가는 것만도 힘이 드는데 자꾸 여러 가지 유혹으로 그 길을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밀쳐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좁은 길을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넓은 길, 사망의 길로 유혹하는 사람들을 여러분 경계하셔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가까이도 하지 마십시오.
가짜들이 어떻게 좁은 길에서 넓은 길로 떨어져 나오도록 우리 성도들을 유혹할까요? 첫째로 가짜 목사들은 거짓 평안을 약속한다는 사실입니다. 나쁜 변호사들은 자기가 해결할 수도 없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고 말하고 수임료부터 챙깁니다. 그리고 성공하면 성공 보수를 또 달라고 합니다. 나쁜 의사들은 자기가 고치지도 못할 병을 고칠 수 있다고 붙잡아두고 돈만 다 챙깁니다. 가짜 목사들, 거짓 선지자들도 있지도 않은 평안을, 축복을 약속합니다. 예수 믿으면 만사가 형통하고 예수 믿으면 세상에서 안 된 일이 없다고 약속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가짜 목사들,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성경 어디에 봐도 그렇게 약속한 부분이 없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있지도 않은 평안을 약속했습니다. 예레미야 팔 장 십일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 딸 백성의 상처를 심상히 고쳐주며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아멘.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저주와 환난과 재앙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은 그들이 받게 될, 앞으로 받게 될 하나님의 징벌은 전하지 않습니다. 심판은 전하지 않습니다. 너희들 그렇게 살면 망해! 너희들 그 길로 가면 망해! 라고 하는 걸 가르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리대로 살면 확실하게 보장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생명입니다. 구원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좁은 길을 걸어가야 하는 사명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편안한 삶과 돈과 명예가 보장된 길은 사망으로 가는 넓은 길이지 생명으로 가는 좁은 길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 믿고 나서 고난이 찾아오고 환난이 닥칠 때 내가 예수를 잘못 믿어서 이런 일이 생겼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성경은 예수 잘 믿는 사람들도 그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들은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이다. 주님을 잘 믿는 사람들에게도 핍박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환난과 핍박을 이겨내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겠다고 약속은 하셨지만 환난과 핍박이 없는 편안한 삶을 약속하신 적이 없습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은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십자가 없인 성공도 승리도 영광도 없다. 그래서 늘 말씀하잖아요. No cross, no crown.
그러므로 예수 믿지 않고도 혹은 교회는 다니지만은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세상 부귀와 안일한 삶을 사는 것을 보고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가짜 목사들은 언제나 쉬운 길을 제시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에서도 대부분의 사기꾼들은 쉬운 길이 있다고 합니다. 돈 버는 쉬운 길, 성공하는 쉬운 길. 대표적인 사기꾼이 다이어트 식품 회사들입니다. 힘들게 운동하지 않고 뭐 고통스럽게 음식을 절제하지 않고도 살 빼는 방법이 있다고 소개합니다. 자기네 약을 먹으면, 방 안에서 뒹굴고 먹을 것 실컷 먹고도 그 약만 먹으면 살이 빠진다라고 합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 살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에는 아주 치명적인 손상을 입게 됩니다. 건강하게 살려고 다이어트 한 것인데 살은 빠졌지만 회복할 수 없는 건강을 다 잃어버린다고 하면 곱절로 손해를 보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무엇이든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무엇이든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 쉽게 얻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쉽게 얻은 것은 해로운 것입니다. 반드시 그게 나의 삶에 내 발목을 잡고 내 인생을 망가뜨립니다. 쉽게 얻는 것들은. 술 마시면 쉽게 즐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컴퓨터 게임하면 쉽게 즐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법을 어기고 다른 사람들에게 손해를 주면 쉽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쉽게 얻은 즐거움과 돈은 자기 인생을 반드시 망치게 됩니다. 힘들게 산을 오르거나 좋은 책을 읽어서 얻는 즐거움은 그 즐거움, 그 정보를 얻는 과정이 힘이 들지만 매우 큰 유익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공부에 취미를 붙이고 성적이 잘 나와보세요. 얼마나 즐겁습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그러한 즐거움은 건강한 즐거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힘들게 얻을수록 건강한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힘들게 얻을수록 건강한 것이다. 우리 예수님도요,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실 때에 쉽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어렵게 우리에게 주신 줄 아십니까? 저 하늘 보좌 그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조롱받고 멸시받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사람이 당할 수 없는 최악의 고통을 그의 온몸으로 받으셨어요.
우리는 구원을 내 노력으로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내가 구원의 값을 지불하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이 무가치한 것이냐, 값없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엄청나게 많은 값을 치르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거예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쉬운 것이 바로 이거예요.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진리입니다. 이것 하나 쉬운 것 주신 외엔 쉬운 것 주신 것이 없어요. 믿기만 하면. 아멘. 세 번째로 가짜 목사들은 죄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의 핵심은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모든 인간은 죄인이고 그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가짜 목사들은 온갖 좋은 말은 다 하는데 죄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는 죄를 다 그냥 덮어두고 가자고 합니다. 죄를 지어서 양심이 꺼림직하다고 말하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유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어쩔 수 없이 그런 건데 하면서 그냥 안도감을 줍니다. 죄 문제를 끄집어내서 죄를 해결하고 넘어가도록 돕는 것이 아니고 그 죄를 숨겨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짜라는 거예요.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속습니다. 인간의 죄 문제를 쉽게 다루고 죄에 대한 회개를 요구하지 않는 사람들이 가짜인데, 그게 가짜 목회자, 가짜 선지자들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모든 불행은 죄로부터 시작되었으며 이 죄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누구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는 죄에서 출발했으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죄를 회개하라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죄 문제를 짚고 넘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부끄럽고 창피하지만 죄를 인정하고 그 죄를 회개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죄가 여러분의 발목을 잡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잘 살게 해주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가짜 목사들입니다. 사기꾼들입니다. 그 길은 넓은 길입니다. 들어가기 쉽고 통과하기 쉽지만 그 끝에는 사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항상 쉬운 길만 제시하고 그 길을 가자고 하는 사람은 거짓 선지자요 사기꾼입니다. 그 길은 넓은 길이고 사망의 길입니다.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가려면 우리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길을 선택할 때 쉬운 길은 네버, 절대 선택하지 마십시오.
무슨 일이든지 무언가를 선택할 때 쉬운 것은 선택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내게 사기치는 겁니다. 속이는 겁니다. 멸망으로 가는 선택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길이 언제든지 옳은 길입니다. 생명으로 가는 길이. 이 생명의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셔서 인생의 참 행복과 참 승리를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서 하고 마칩시다. 어떤 선택이든지 힘들고 어려운 것을 선택하자. 결코 쉬운 것을 선택하지 말자. 기도합니다.